1910년 10월 경원선 착공 후 100여 년간 운행하였던 경원선 동분열차 동두천과 백마고지 운행하였다. 동두천 연천 전철화 공사로 2019년 4월 1일부터 중지된다고 한다.
경차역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번 역은 한탄강역입니다.
어린 시절 대광리에서 서울로 통학했었던 옛 추억을 생각하며 경원선 열차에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 전곡역입니다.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
대광리를 다녀간 지 벌써 10여 년 정도 됐다. 1968년 대광리 초등학교에서 국민교육 헌장을 암기하였던 그 시절 벌써 48년이 지났다. 초등학교 때 이 열차를 타고 연천 전곡을 다녔고 중학교 때는 아버지와 여동생과 서울에 살면서 토요일 저녁 때 청량리에서 이 열차를 타고 대광리 집에 왔다가 월요일 새벽 기차를 타고 서울에 와 바로 학교로 등교했다.
경차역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번 역은 연천역입니다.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
대광리에서 주말을 보내고 월요일 새벽에 열차가 신탄리로 올라가면 서둘러 대광리역으로 나와 서울로 열차를 타고 오면서 기차 소리에 꾸벅꾸벅 졸다 보면 청량리역이었다. 대광리역에서 막차로 올 때면 개찰구 밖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마중을 나왔었다. 떠나는 사람을 따라 배웅하는 사람들로 역전하는 항상 붐비었었다. 그러나 지금은 이용객이 없어 1992년부터 대광리역엔 역무원은 없고 열차 안에서 역무원이 기차표를 판매한다.
경차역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번 역은 대광리역입니다. 내리실 문 왼쪽입니다.